수호가 이제 처음으로 네발 자전거를 시도합니다.
출동해야지, 출동.
자전거가 처음이라서 많이 낯설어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지, 힘 줘.
똥 싸는 소리하고 비슷하네요.
힘내라 힘. 힘내라 힘. 그렇지, 힘. 그렇지.
이제 혼자 출발할 수도 있습니다.
왜 안 움직이지?
이제 처음보다 훨씬 잘 타기 시작합니다.
여기서 시작.
그래.
집에서 나온 지 오 분도 안 됐습니다.
머리 단단하지? 안 다치게 하는 거야, 그거. 그지? 해봐.
아, 근데.
그치, 안 아프지?
자전거 헬멧이 튼튼한지 한번 확인해주고
우와.
경적이 잘 울리는지 확인해줍니다. 오늘도 잘 놀았다, 그치? 수호야?
여기까지!